아, 어차피 지금 엔딩 못 보지 참. 지금 아직 그 뭐지? 그거 없는데? 그 뭐더라 그거? <clears throat> 그 뭐더라? 그냥 다 별로야 이거. 에이 이런. 근데 그 뭐지? 뭐였다, 폴라로이드 만들려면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clears throat> 이거 먹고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다 별론데. 아, 그냥 버립시다. 그냥 지옥만 가서 거기만 클리어만 해도 괜찮겠지. 갑시다. 좋아요. 난 어떻게든 폴라로이드를 그거 만들어가지고 진엔딩까지 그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인가? 걔 갖다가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악마랑 싸워야 돼? 그렇군. 일단 대충 폴라로이드를 완성시켜야 돼. 그래야지 내가 다이스를 열지. 빨리 다이스를 열고 싶어하고요 전. 아, 예, 비켜. 얘들은 그냥 벽에 있으면은 안 맞습니다. 없애져버려. 자, 근데 이 실은 뭐야? 아, 진짜 이거. 응? 헷, 헷. 아무것도 아니군. 진짜 무쓸모입니다. 천사방에서 나, 아! 맞았어! 아, 나 악마방. 악마방 열어야 되는데. 아, 내 악마방 맨날 없어지고 그냥. 배드가스. 이런 거 그냥 개나 줘버려, 이씨. 갖다 버려. 자. 아니, 한 마리가 양동작전이라니! 아니, 그래봤자, 나한테, 반한 녀석은 그냥 꺼주면 됩니다. 나한테 반했구만. 좋아. 오야, 혈사포. 야, 조심해. 하지만 얜 옆구리를 노리면 금방 잡을 수 있다는 거. 좋아. 뭔지 모르겠지만, 딱, 죽기엔 딱 이쁘군. 알약 나와라! 아니, 열쇠 두 개. 아, 이런 거나 주고, 이씨. 하트라도 주지. 야야야야. 오씨, 하필이면 이런. 야! 뭐야, 왜 죽었어? 난 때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난 때리지도 않았는데 터지다니. <clears throat> 역시, 아, 이거 내 포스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날라가 버리네. 근데 나, 그게 지금 놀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체력이 두 칸밖에 안 남아가지고 지금 두 대 맞으면 훅 가는데 그냥 저 세상인데, 저 세상. 야, 긴장해야겠어요. 네. <clears throat> 자, 밑에 가가지고 어디 보자. 아니, 이것들 뭐야? 얘네들은 그냥 분열하는 혈액벌레, 혈액벌레. 간단히 잡아줍니다. <clears throat> 아니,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지금 물컵에 물이 없어. 다 썼어. 젠장. 다 먹었어. 다 마셨다고. 젠장, 더 먹으실 게 없는데? 젠장. 탁. 아니, 왜 이렇게 폭탄 같은 게 지금 막 나와? 아까 필요했을 땐 안 나오고. 자, 갑시다. 아니, 꺼져. <clears throat> 어디서 그냥 슈팅게임 조기 졸업자라고 나는. 꺼져. 야야야야야야. 됐어.
자, 위로. 아, 없잖아, 여기. 야, 하필이면 혈사냐? 어? 하필이면 혈사냐? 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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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사가 실수입니다, 저는. 아, 젠장 맞았잖아. 아, 젠장, 씨. <clears throat> 아, 큰일 났다. 이거 체력 한 칸 남았는데 설마 여기서 죽는 거 아니겠지? 내가 템이 어떻게, 어? 어떻게 이거 쌓아온 건데. 데미지가 max가 됐네, 어느새. 하다 보면 꼭 언젠간 max가 돼 있는데, 야, 씨, 하트라도 먹고 가야 되는데, 이거. 소울 하트라도 나와라. 이런, 씨, 긴장된다. 긴장된다. 안돼, 긴장하면 안돼. 자, 여기서 소울 하트가 있을지도 몰라. 하! 없어. 하, 큰일 났다. 그래, 거지한테 구걸해보는 거야. 거지야! 내 데미지를 줄 테니까 이 육국의, <clears throat> 육국의 이 뭐지? 동전을 줄게 내가. 거지가 어디 있더라? 여기 있었나? 자, 나에게 체력을, 데미지를 줄 테니까 체력을, 데미지 줄 테니까 체력을 줘 빨리 이 자식아. 주라고. 오오오오, 아니, 아, 뭐야. <gasps> 뭔지 모르겠지만 뭐 먹은 거야? 뭐 이상한 거 먹었다. 어쨌든 뭐가 달라진 거지? 큰일 났다. 아, 나 이걸로 보스를 잡으라고? 무적으로? 아니, 한 대도 안 맞고? 말이 돼? 그건 불가능한데. 그렇다고 막, 응? 꼬마애들한테 맞다가 죽는 것도 사양한다고 내가, 어? <clears throat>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자, 어떻게 할까? 보스를 갈까 그냥? 어? 그냥 보스 가버려? 안돼. 나 여기서 죽기 싫어요. 그니까. 근데 여기 가다가 그냥 잡몹한테 맞아 죽어도 존나, 그건 존나 그냥. 오! 야, 구세주! 야, 오졌다. 응? 와, 이야, 그냥, 이야, 체력 풀채. 이야, 오졌다 그냥. 어? 야, 이걸로 안심입니다. 아니 뭐야, 공격하지 말라고. 난 지금 한 마리랑 지금 진지하게 지금 대화를 하고 있다고. 지금, 어? 나는, 아, 저기가, 지금 한 마리부터, 진지하게 상대해준다고 내가. 좋아. 어떻게든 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운으로 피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실력인가. 자, 멀리서 싸우면 얘도 이제 걱정할 거 없지. 멀리서 싸우면은 얘는 그냥 잡밥입니다. 아야야야. 그래도 긴장은 놓치면 안 되겠지? 야, 어차피 그냥, 먹을 필요도 없었구만. 어차피 안 죽네. 어쨌든 한 대도 안 맞네. 야, 이거 뭐, 잘가. 야, 이거 봐. 이 하트 두 개가 숨겨져 있잖아. 이 물음표는 뭘까? <gasps> 천국이, 천국이! 야, 여기 물음표야, 여기 또. 뭐야? 어? 이거 뭐죠? 처음 보는 건데? 오, 이 터널 하나 주는 거야, 이거? 굉장하잖아.
야, 이거 굉장하잖아. 이 물음표 뭘까 또. 땅 HP up. 아니, 이건 그거야. 저 위장 같은 거. 어쨌든 체력이 지금, 야, 7칸. 야, 이거 엄마 심장 그냥 잡겠구만. 굉장히 쉽게. 엄마 심장은 내가 몇 년 차인데 지금 못 깨겠어. 몇 년 차는 아니라고. 좋아. 어차피 이런 거 알려. 아! 씨발. 시작부터 악마방을 열어, 얼려, 뺏겼군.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가지, 당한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잡고, 대충 잡아. 야, 비켜. 아니, 이 두더지가? 이 두더지가 어디서, <clears throat> 좀 거르는 방법, 이제 걸음마 뗐다고 이제, 나한테 대드는 거 보소. 자, 이것들은 그냥, 이렇게 간단히 디그다그 새끼들. 디그다그. 자, 오, 돈! 이야, 다시 69개. 야, 이제 마음의 평화를 얻었어. 69개라니? 좋구만. 아닙니다. 아, 야, 미친. 아, 맞았어. 아, 저걸 미개한 저거를 맞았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씨. 74개. 이야, 맘에 들어? 아, 아닙니다. 자, 아이, 뭐야, 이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아, 조심해. 저건 시점이 닿는 것만으로 해도 그냥 날아가 버려. 좋아. 오, 하트 2개. 딱 좋구만. 딱 지금 상태에서. 자, 아, 마스터키잖아. 이거 다 열어버려. 사치스러운 행위를 하는 거다. 사치스러운 생활을 보내는 거야. 뭐지? <gasps> 소라트 2개. 좋았어. 일단은 엄마를 잡고. 아니, 엄마 심장 잡으면 그러고 보니 <clears throat> 끝이잖아. 못 나가나? 아니야, 못 나가는 건 그냥 엄마지. 그래. 아, 그럼 악마방 무조건 열어야 되잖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헐, 큰일 났네? 나 지금 악마방 못 열어가지고 지금 못 가는 거 아니야? 설마. 에이, 설마. 씨바, 좆됐다. 정말 그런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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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야. 아니야. <clears throat> 미친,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지옥 못 가는 거 아니겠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긴장해서 맞은 것 뿐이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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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지 않았어. 잘 생각해봐. 절대 아니야. 그래. 엄청난 확률로 그냥 악마방이 그냥 공짜로 열릴 수도 있어. 그래. 시발. 시발. 이건 그거야. 좆된 거 같아. 시바. 아, 빨리 없어져 그냥. 에라이 젠장 그냥 한번 도전해보자. 괜찮아. 어떻게든 다음 탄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래. 어떻게든 간에. 그래, 있을 거야. 그래. 야, 긴장만 하면, 긴장 안 하고 그냥 보스만 잡으면 돼. 나는. 그래. 엄마 심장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자, 이제 거기다가 two of heart. 하트 2개. 아니, 하트 이거 2배로 되는 거였나? 어쨌든 간에. 3칸일 때 먹어주면 되나? 아니, 4칸일 때 먹자, 그냥. <clears throat> 아니, 뭐야, 이거 똥 새끼야. 꺼져. 똥, 똥, 똥. 좋았어. 아니, 뭐야, 이거. 남은 똥 조각이 몇 개 떨어져 있잖아. 누가 싼 겁니까? 자수하세요. 꺼져. 자, 이거 아씨, 이거 그냥 일단은 소울하트를 먹고 갑시다. 제발 안 맞아가지고 소울하트 몇 개 지켜냈으면 좋겠지만. 좋아. 달방 한번 가볼까? 그래, 달방 한번 가볼까? 안돼, 안돼, 안돼. 체력이 소중하다고. 안돼, 갈 거야 그냥 난. 젠장, 왜 왔을까? 왜 왔을까? 존나 존나 내 체력. 젠장, 젠장. 이거 써. 그래. 그래. 마치 체력 한 번도 안 단 것처럼 아까까지 다른 건 다 소울하트였다는 설정으로, 그런 설정으로 보스방에 가면 보스들도 분명 속을 거야. 그래, 그래서 악마방이 열리겠지. 좋아, 완벽한 설정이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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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좋아. 그래서 그냥 뭐야, 심장 이상하게 생겼네? 이렇게 생긴 심장은 처음 보는데? 아, 미친, 맞았어. 말도 안돼, 말도 안, 이런 미개, 미개, 미개. 아, 됐다. 좋았어. 이 심장이 왜 이렇게 생겼냐? 나 이렇게 생긴 심장 처음 보는데? 야, 데미지가 좋긴 하네. 내가 데미지가 굉장히 좋긴 하네요. 아, 뭐냐 이것들은. 이런 잡몹다리 빨리 잡아 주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아, 슬로우. 야, 슬로우 걸렸는데, 야, 슬로우 걸려서 더 어려워졌잖아. 야, 미친, 말도 안돼. 야, 이거 뭐야. 하필이면 이런 미개, 아, 미친, 맞았다. 안돼, 안돼. 그런 설정으로 가봤자 이미 빨간 피가 달아버린 걸 들켜버렸어. 야, 진짜, 진짜, 진짜. 아씨, 아, 뭐야, 피했잖아. 아, 지금 피할 수가 없구나. 야, 약간, 야, 미친. 아씨, 큰일 났다. 아, 이렇게 많이 맞아버리면 악마방이 안 열릴 수 있는데? 안돼, 안돼. 그건 안 된댄데. 안돼, 안돼. 난 악마방 열어야 되는데? 악마방 열려라! 오, 뭐야, 천국 열려! 천국 열렸어. 나 천국 열린 거 처음 봐. 오, 갑니다. 이야, 천국 열린 거 처음 봐. 나 처음 천국 와보여. 네, 아. 야, 오늘 괜찮은데? 처음 막 천국도 열리고. 야, 나 천국 처음 와봐. 하트는 많아서 좋은데. 좋았어. 뭐 나올까? 아, 이런. 그래, 데미지, 동전. 야, 이거야. 어이씨. 조심해, 이거. 어? 이거 <clears throat> 은근 나한테, 응? 싼단 말이야, 이것들. 어? 위험하다고, 은근 위험합니다. 갑시다. 와, 이거 천국 배. 야, 신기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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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들. 야, 조심해, 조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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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이 새끼들 그냥, 어? 그냥 더러운 새끼들 이거, 어? <clears throat> 자, 슬로우 걸렸으니까 이제 뭐 또 못하겠지. 야, 조심, 조심. 그래도 조심해. 그래도 조심하는 게 조심하고 볼 일입니다. 아니, 아, 맞았잖아. 젠장. 조심하자고 했는데, 조심하자고 했는데 저 녀석이 빨아들여가지고 어쩔 수 없었다. 좋아. 한 마리 죽었고, 아니, 빨아들인다. 좋았어. 그래서 그냥 똥하고 그냥 모든 걸 다 빨아들이죠. 네. 제가 없앱시다. 동전하고, 야, 나 천국 처음 와보는데, 이야, 씨. 캬, 거진다. 드디어 나도 천국을 돌 정도의 스펙이 되었다는 건가? 좋아서 갑시다. 위로. 아니, 나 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물이 진짜 바닥나버렸군. 좋아. <clears throat> 아니, 천국은 맵마다 보스 있다던데 그것도 아니구만. 아, 맞구나. 이런 보스 새끼. <clears throat> 아니, 왜 이제 나오는 거야? 아, 늦었어 이 자식아. 자, 잘 가라. 됐어. 나이스. 왜 이게 끝이야? 아, 이런 하트라도 나오지. 왜 이렇게 맨날 날리고 널린 하트는 없고. 응? 야, 쟤 뭐야? 나 유혹 걸렸어. 좋았어. 역시 나한테 그냥 걸리면 반하는 거지. 야야야야, 오지마라, 오지마라. 응. 자, 이제 얘는 그냥 옆에서 옆구리에서 존나 때려주면 됩니다. 는 개뿔. 야, 좋았어. 완벽해. 야, <clears throat> 하트! 자, 한 목숨 살겠군. 야, 여기 왜 왔지 내가? 아, 하트 먹기 위해서입니다. 분명 그겁니다. 야, 미친. 아, 저거 맞았어. 아, 저거 맞았잖아. 아이, 끄지라. 응, 끄져. 끄지. 아, 미친. 아, 여기서 오다니. 아니, 뒤에서 오다니. 정말 더러운 새끼들. 더러운 새끼들. 야. 야야야야야. 졌어. 가끔 체력이 하나씩 올라가네. 기분 탓인가? 여기 오면 안 되지. 그래. 하트를 먹기 위해서 나는 한 번 더. 자, 애들, 아, 나 하필이면 곤란한데 이러면, 응? 진짜 여기 있으면은 어차피 얘 공격을 못 할 텐데? 좋았어. 못 할 겁니다. 네. 자, 끝. 하트나 나와라. 젠장 안 나오는군. 괜찮아. 이 터널 하나 있어. 이거 갖다 버리면 되지. 아, 미친. 야, 이 자식들 그냥 공격해올 줄 몰랐다. 얘네들 공격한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군요. 꺼져요. 꺼지라고. 꺼져. 꺼져. 됐어. 완벽하군. 하트. 야, 여기 보스. 안돼. 진짜 보스가 나왔다. 아, 젠장. 그냥 중보스 나왔잖아. 뭔가 보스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꺼져. 제가 하트. 아, 이런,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짜. 뭐, 아, 하트 외엔 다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하나라도 나와줬으면 좋잖아. 응. 아, 모래시계. 이거 모래시계 쓰는 애. 응, 슬로우 거는 새끼. 아씨, 큰일 났네. 얘 다 필요 없, 다 거지 같은, 거지 같은. 나 진짜 나. 아, 이런 나. 자, <clears throat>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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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한 대도 맞지 말자. 이제 더 이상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됩니다. 뭐지? 오, 좋았어. 아, Emperor. 아, 저티스트랑 착각했어. 아, 미친, 말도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좋아. 오면은 위로. 아! 와, 말도 안 돼. 진짜 개빨라 이 새끼 진짜. 어? 존나 피할 수가 없잖아. 하트라도 나와라. 아, 동전 나왔잖아. 이런. 큰일 났네 이거. 내 목으로 이걸 견디라고? 그리고 이거 4칸 몹이잖아 이거. 보스가 4마리 있을 수도 있다. 젠장, 엄마 손이잖아. 그리고 야, 내가 가장 싫어하는 녀석들. 젠장, 엄마 손, 엄마 손. 엄마 손이 약손. 엄마 손이 약손은 옛날 얘기. 옛날 얘기입니다. 야, 이 자식아. 엄마 손이 더 위험합니다. 엄마 손이 사실 더 위험합니다. 야야야. 야, 이렇게 위험한 걸 눈으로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없애버려. 배드캣. 좋아. 아, 이거 그래서 폭탄 작업 좀 해볼까? 아주 <clears throat> 아오지 탄광에 또 왔습니다. 이거 또 캐고 갈게요. 네. 강물 다 캐고 갑니다. 소라트라도 내놓으세요. 아, 내가 내놔요. 잠깐만. 하나라도 안 뜬 건가? 젠장할. 하트나 소울하트 하나도 안 떴어. 젠장. 아, 괜찮아. 저기 방에서 존나, 아우, 야. 저기 방에서, 야, 미친. 아, 저걸 맞냐? 어? 아, 이제 미쳐버리겠네. 큰일 났다. 지금 체력이 2칸. 하트! 야, 반칸 나온다. 아주 고맙습니다. 응. 어? 이거 뭐였더라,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gasps> 하트. 감사합니다. 이런 하트라니? 아, 클로버. 좋아. 이게 뭐지? 아, 나이스. 나한테 좋은 거야, 이거. 나한테 좋은 거야. 그래서 하트 나오면은 존나 핵이득. 이렇게. 이야, 좋아. 야, 지금 나오고 싶을 거 딱 나오네. 나와야 하는 거 딱 나오네. 아, 스피드 다운. 거지 같은. 갖다 버립니다. 네. 야, 이거 하트 그냥, 야, 이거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 빵 먹고, <clears throat> 자. 핫. 자. 이게 아마도 폴라로이드가 마지막 그거라서, 오야, 파리. 아, 미친. 꺼져. 꺼져. 폴라로이드가 이거 마지막 조각이라서 천사방 나왔지 않았을까 합니다. <clears throat> 좋아. 아님 말고. 야, 동전 같은 거 필요 없어. 지금 데미지가 어차피 풀이야. 갑시다. 야, 동전을 그냥, 봐봐. 이렇게 동전도 주고 그냥, 아유, 착해라. 야, 이거 개꿀인데, 개꿀? 개꿀입니다, 이거. 야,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아까부터. 야, 폭탄만 주지 말고 터쳐버릴라. 응? 이거 뭐지? 배드 트립. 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반항을 하네, 이 새끼가. 빨리 하트나 내놓으라고, 이거. 두 칸. 하트 두 칸. 안 돼. 아, 미친. 꺼져. 하트, 파리베리언 줄 알았는데 그냥 파리잖아? 좋아. 아니, 뭐가 좋긴 뭐가 좋아? 지금 폭탄만 내놓지 않고 있나? 응? 자. 아, 이거 자꾸 안 맞춰지네, 이거. 응? 빨리 나와라. 하트요. 하트야. 오, 폭탄. 안 좋잖아. 오, 하트. 이야, 좋았다. 자, 터칠 때까지 그냥 다 써버려. 응? 젠장. 한 칸짜리 나와, 한 칸짜리. 쪼잔하게 그렇게 주지 말고. 좋아, 파리베리어. 파리베리어만 있다면, 데미지 다운돼도 상관없어. 데미지가 그래도 풀이야. 아직까진 풀이야. 그리고 동전. 아, 이러면 손해도 아닌데? 잠깐만, 좋았어. 좋아. 파리 배리어 풀로 만들던가 아니면 이거 터쳐버리던가 아니면 하트를 존나게 많이 썼던가 이렇게. 좋아. 좋아. 블루서드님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하트를 쏟아내라. 하트 쏟아, 야, 소라트. 소라트를 일단 아껴둘까?
설마 내가 그 아이작한테 죽겠어? 이 HP면은 계속 쳐맞아도 상관없어요. 아니, 먹었잖아. 젠장. 그래, 괜찮아. 좋아. 근데 아이작 처음이라서, 오, H업. 그냥, 야, 체력 보소 그냥. 야, 좋았어. 파리베어. 야, 데미지 풀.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아니, 아, 얘네들은, 아, 좋았어. 방어했어, 방어했어. 뭔가 그 가면이 막아줬다. 가면이 막아줬다. 가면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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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피했다. 야, 이건 그냥 나의 힘으로 피했죠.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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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야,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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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했다. 아, 나 이거 긴장하게 만드네. 왜 이렇게 근데 안 죽어? 데미지가 진짜 약해졌다. 근데 너무 약해졌는데 이거? 몇 대 맞으면 죽던 새끼들. 어이씨. 아, 큰일 났다. 한 마리 남았다. 한 마리, 한 마리. 아, 뭐야, 두 마리잖아? 야, 근데 데미지 진짜 약해졌다. 데미지가? 풀인데 그래도? 오, 투 다이아몬드. 좋았어! 데미지 2배! 야, 오졌다. 응? 신의 한 수였다, 그냥. 신의 한 수였다. 좋아. 아니, 이 새끼들 그리드잖아. 자세히 보니까. 잠깐만. 자세히 보니까 그리드네요. 야야야, 어이씨, 위험했다. 보조들이 막아준 거야, 설마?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 근데? 얘들이 체력이 많은 건가? 갑자기 하드 모드가 된 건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 것 같군요. 자, 보스 갑시다. 좋아, 덤벼라! 아이작! 좋아. 첫 아이작, 첫 아이작, 첫 아이작, 첫 아이작. 야야야야. 이 아이작 보니깐 1탄에 비해 존나 무서워졌던데, 응? 지금 보니까 아닌 것 같군. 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지금도 충분히 무서워. 야, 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대충 어떻게든 보조들이 피해주는 것 같은데. 응. 좋아. 아, 슬로우 걸렸지? 아, 슬로우 걸리니까 더 어렵잖아. 응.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미친. 아, 어. 어? 맞았는데? 아. 파리 배리어가 지금 존나 잘 막고 있어. 응. 아, 일단 잠복부터 없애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그냥, 야, 아이작 너무 약하잖아. 아이, 아이작 약하잖아요. 누가 세다고 했습니까? 응. 뭐야, 이거? 야, 이거 핵형 같은 패턴 있어. 어? 핵형 같은 패턴 있어. 야야야, 가까이 오지 마라. 무서우니까. 야야, 이거 핵형 같은, 야, 아이작이 그니까 체스트보다 세요? 아, 진짜 그런 소문이 있어? 와, 체스트는 못 가봤는데 잡는 것도 못 봤. 아, 에, 에, 에. 야, 씨, 소울하트. 내 거 소울하트 하나 내놔라. 어? 난 그래도, 어? 피해만큼은 그냥 거의 엄청나니까. 오, 야야야야야. 아, 체스트보다 어렵다고? 아, 그래? 그 물음표 물음표보다 어려워? 그렇군요. 어, 야야야. 야, 씨, 움직임도 약간 이상한 것 같긴 해. 어. 야. 어. 아, 이렇게 빗줄기 안 써? 아, 그래? 어. 야, 그렇군요. 야, 깼다! 드디어 도전 과제를 달성함. 야, 역시, 신인류의 승리입니다. 야, 아니, 이거 안 썼잖아, 그러고 보니. 어? 아, 이거 보호막이구나. 어. 야, 드디어 폴라로이드를 완성합니다. 야, 한번 외치죠. 사이프러스! 좋았어. 야, 엔딩, 새로운 엔딩! 새로운 엔딩을 보는 건가? 좋습니다. 아니, 물이 다 떨어졌다. 아, 엔딩 보고 있으세요. 물 떠올게요.
물성애자라니? 나는 물성애자가 아니라 몸에 연가시가 있는 것뿐이야. 지금 공생관계에 있다고. 야, 클리어합니다. 자, 추천과 질찻. 네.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녹화 종료할게요.